Christmas for the holidays. It brings us for the holidays. It brings us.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일 플러스 일 좋아하시죠? 근데 일 플러스 일이 아닌데도 하나가 여러 가지 몫을 해내면요, 예를 들면 출근복도 되는데 데이트도 하고 결혼식도 갈 수 있고 친구들도 만날 수 있는 다목적성이 되는 그런 아이템이 있다면 너무 좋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것들이 딱 그런 것들이에요. 출근 포함 나의 모든 외출을 가능하게 하는 활용도 좋은 옷들, 그런 룩북들 좀 보여드릴게요. 출근 룩으로는 세련된 느낌이고 결혼식 단정하고 예쁘고 친구들 모임에서도 영하고 예쁘고, 자켓 컬러 보이세요? 브라운이랑 블루랑 아이보리, 그 세 개의 조합이 미친 조합처럼 예뻐요. 이런 루프들이 있는 거를 링구사라 그러거든요. 텍스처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트위드의 좀 새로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접어 입었을 때 여기 지금 배색이 있더라고요. 진짜 진짜 가볍거든요. 백 그램도 안 될 것 같은 그 정도의 무게감인데 많이 더울 정도로 보온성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 이게 울이 팔십사 퍼센트나 들었어요. 좀 편안해 보이는 원단의 느낌 때문에 가디건 자켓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제가 이너로 받쳐 입은 이런 목폴라는 마음 같아서는 컬러별로 다 쟁이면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거든요. grayish한 기운이 도는 블루 컬러인데 여기저기 좀 받쳐 입기 좋고 근데 또 색맛은 있고 해서 강추합니다. 이너로 입을 거면 이렇게 신축성이 좋아야 되는 거, 그런 것들 좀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시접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피부의 피곤함을 거의 최소한으로 한 것 같아요. 블랙 슬랙스 입던 자리에 이렇게 블랙 데님 깔끔한 거 딱 들어가잖아요. 영해 보이고 캐주얼한 룩이 잘 어울리고 탄탄하잖아요. 데님이 슬랙스랑은 다르게. 그래서 뭔가 좀 날씬해 보이는 피팅감? 옆선에 보면 이렇게 슬릿이 깊게 있어요. 걸을 때마다 팔랑팔랑하는 느낌이 예뻐요. 스톤 워싱이 좀 충분히 돼 있어서 터치는 소프트한 느낌? 제가 그냥 배꼽에서 요 정도 살짝 내려서 그냥 걸쳐 입었거든요. 요즘 감성의 출근룩?
어떤 다목적성이 있죠?
아, 이거는 everywhere, every time. 너무 구린가요, 발음이? 자켓형 코트형 자켓형 코트? 넌 자켓이니 코트니 자코. 소재도 멋스럽고 핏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힘 좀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옷 잘 입었으니까. 얘도 소재가 링구사 들어간 거 있잖아요. 부글부글 보이세요? 루프가 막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딱 이제 소매를 보면 tuck 잡아서 여기 볼륨도 생기고 플리츠 같은 느낌이 하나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예쁩니다. 어, 옆모습 예쁘면 친구들 만날 때 안녕?
왜 자꾸 옆으로 돌아서는 거니?
아니야.
<laughs> 왜 직장인들이 잘 못 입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컷오프 아니에요? 이 옷은 아우터 입을 때는 티가 하나도 안 났다가 딱 이렇게 하는 순간, 작년에 데카브 이 니트가 너무 예뻐서 칭찬을 정말 쏟아 부었는데 오차 리오다까지 한 어마어마한 니트예요. 그래서 이번에 아이보리까지 추가됐거든요. 저도 컷오프 니트 많은데 대부분은 몸에 이렇게 막 들어붙어 있는데 얘는 되게 여유 있는 핏감이에요. 기장이 사실 여기까지인데 제가 그냥 바지에 살짝 찔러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툭 입어도 예뻐요. 같이 매치한 팬츠는 얌전한 느낌의 컬러 데님이에요. 색맛이 너무 많으면 어른들 만날 때나 출근할 때 좀 제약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오늘 여러분 주제가 뭡니까? 다목적성 아닙니까? 다목적성. 컬러 데님이지만 다 괜찮다. 요즘 스타일로 그냥 살짝 내려 입으면 그냥 부담 없는 정도의 핏이거든요. 바이오 워싱을 충분히 해서 약간 빈티지하게 많이 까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색맛이 많이 깊지 않으니까 툭툭 받쳐 입기 좋은 스타일. 오늘 제가 보여드릴 룩 중에서 얘가 내 마음속에
I gave you all my love, baby, all my love, baby, all my love, baby.
이 가을에 요런 센스? 어느 나라 센스? <laughs> 자켓의 클래식한 느낌 보면 왠지 뭐 영국 느낌 나는데 이 팬츠에서 아, 북유럽이구만. 이거는 다목적 플러스 페피들이 가는 공간에 요러고 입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인정받는 스타일. 브라운 계열의 어, 헤링본 조직에 blue pinstripe가 들어가 있는 클래식한 대표적인 색감이고 패턴인 것 같아요. 제대로 패드 들어가서 어깨 태가 딱 나 있고 전반적으로 두꺼운 원단인데 tailoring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옷이에요. 총장이 좀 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코트형으로 입는다는 느낌으로 입으면 좋은데 첫 단추의 위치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사람이 이렇게 짧아 보이질 않는데 이거는 첫 단추 여기 포켓의 위치를 높게 잡고 두껍게 입술 포켓으로 사선으로 뺐거든요. 클래식에서 조금 모던한 느낌으로 가는 이런 트렌디한 감성이 좀 들어간 것 같은 트임이나 이런 것들 깊이 들어가 있어서 멋있습니다, 자켓이. 컬러 데님 이렇게 예쁜 색깔로 뺄 줄이야. dusty한 겨자 색깔인데 바이오 워싱을 충분히 해서 색맛이 막 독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는 정도거든요. 제가 조금 전에 입었던 그 컬러 팬츠 그레이 톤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같거든요. 컬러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을 겨울에 우리 진짜 많이 입는 게 바로 이런 폴라티잖아요. 근데 폴라티를 딱 하나만 사겠다 한다면 저는 얇고 따뜻한 거. 울의 따뜻함이 있는데 거칠거칠한 그런 hairy한 느낌 하나도 없이 레이온이 좀 부드러움이 남아있는, 그리고 이런 골지들이 신축성에서의 그것도 있지만 이런 게 여리여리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소매 끝에 이렇게 셔링이 있어요. 되게 똑똑한 폴라티? 나의 직업적 매력을 뽐내야 되는 자리, 그런데 이렇게 입고 가고 싶어요. 나 좀 패션 관련 업자야. 그런 여자라고.
여러분, 이 룩 이름이 뭔지 아세요? 예쁜 애 안에 예쁜 애. 크롭 기장을 이렇게 겹으로 입으니까 발랄함을 더하고 여기 색맛 들어가 있는 요 라임 컬러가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그리고 절개선들이 이렇게 표현되는 거. 소매 끝단 보면 trucker 자켓처럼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거든요. 요렇게. 요런 부분도 다 핸드메이드 봉제로. 밑단 보면 여러분 이렇게 곡 보이죠? 요쪽도 여기 이렇게 곡이 졌거든요. 굉장히 선이 좀 여성스러워요. 그리고 이게 카라가 없는 옷이어서 사실 어떤 아우터도 다 받쳐줄 준비가 돼 있는 아우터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카라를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보자 해서 이렇게 한번 이어봤습니다. 가디건은 일단 알파카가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보면 약간 hairy한 느낌 보이세요? 울에서 오는 좀 약간 까슬한 느낌이 있어요. 이 넥 부분은 V로 되어 있고 카라가 적당하게 어, 요 정도 되는 크기로 이렇게 딱 빼있는 요 밸런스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갖춘 느낌 나서 이것도 다목적 of 다목적일 것 같은데? 트렌디하다가도 단정하다가도 색감은 또 알쏭달쏭한 그런 느낌? 궁금한 여자 다목적 룩이라고 그렇게 이름 지을게요. 그레이 기운에 코코아 두 방울 정도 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에코레더가 굉장히 부들부들하면서 얇은 편이거든요. 전체 안감이 다 돼 있어요. 피부에 닿는 착용감이 좋다는 거. 바지 통이 좀 넓은 편이잖아요. 다리도 좀 가늘어 보이게 해주고 미디를 굉장히 여유 있게 길게 해놨어요. 주름 가는 거가 덜하게. 이번에 나온 자켓이 디자인도 여러 가지고 소재도 다양하게 쓰고 tailoring이나 피팅감 이런 거 다 좋거든요. 원단이 일단 프리미엄 메리노 울백, 고밀도 울에서 오는 요 탄성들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 요런 거 굉장히 예쁘죠? 여기 지금 디자인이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겹으로 입은 듯한 그 느낌? 어, 지금 비스티가 완전 키 아이템이긴 한데 사실 막 쉬운 아이템도 아니에요. 그나마 이 가을, 겨울에는 이너를 입고 요렇게 이제 레이어링해서 입으면 딱 좋은데 니트 자체의 편안함이 있잖아요. 신축성이 있고 울이 팔십인데 뜨거워요. 자켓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가디건 단정한 거 이렇게 잘 입으면 사람 단정해 보이거든요. 인사드려야 될 때, 결혼식 때, 직장에서도 두루두루 잘 입을 수 있는 옷. 코트 중에서 가장 다목적성으로 입을 수 있는 거는 <laughs> 블랙 코트 아니에요, 여러분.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전체 핸드메이드 봉제로 되어 있고 슬림하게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옷이 크지 않고 원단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가벼운 거죠. 디테일이 최소한으로 되어 있는데 카라가 플랫하게 크거든요. 그게 좀 포인트. 여기는 이렇게 똑딱이로 여밈이 있거든요. 다 채워서 딱 벨트 잠그면 미니멀리즘의 끝판왕? 반안감으로 되어 있고 소매 부분 전체 안감 들어가 있어서 어떤 옷을 입어도 마찰해서 자유롭다는 거. 걸려있는 거 봤을 때는 요 정도 피팅감 나오는지 몰랐거든요. 보는 것보다 한 세 배로 예쁜 느낌?
컬러 맛집이 맞기는 맞나 봐요. 되게 감도 있는 컬러감 잘 뽑는 것 같아요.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난 울이랑 캐시미어가 합쳐서 오십오 퍼센트 들어갔거든요. 디자인도 예쁘고 터치 부드러워요. 넥라인 예쁘죠? 많이 이렇게 어깨선이 나가있지 않은 스퀘어 넥이어서 이거는 속옷 걱정 없이 그냥 입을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잡히는 쉐입 때문에 자연스럽게 지금 이쪽 곡이 만들어지거든요. 요런 선들이. 소매가 굉장히 예뻐요. 청바지는 부리가 넓은 부츠를 신을 때도 슬릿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빼서 입어도 밉지가 않네요. 클린하게 딱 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정도의 톤으로 데일리로 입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제가 작년에도 이 숏패딩을 여러 개를 입었는데 굉장히 영하게 예쁜 감성 가득 넣어서 잘 만들거든요. 이번에 이 패딩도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팔공이공의 구스다운을 써서 굉장히 가벼워요. 폴리 나일론 이렇게 복합사라고 부들부들한 따뜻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화섬지에서 따뜻한 터치감을 느낄 수 있는 외관, 무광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 고급짐이 있어요. 딱 보면 알겠지만 요거 제대로 보이시죠? 아, 여러 가지 느낌 나오겠다. 일 번 어느 정도까지만 오픈을 해서 카라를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제껴 입는다. 이 번 바른 생활 느낌으로 지퍼 딱까지만 이렇게 재어서 단정하게 입는다. 스탠딩을 해서 입는다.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정말 봉제가 잘 된 밴딩이 나옵니다. 옆으로 싹 보면 스트링이 있어요. 실루엣을 잡으면 완전 크롭한 블루종처럼 이렇게 쏙 들어가는 쉐입이 나오거든요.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요. 스커트인데 플리츠가 불규칙이고 에코레 더 같지 않은 느낌의 질감이 나와요. 플리츠가 여러 단계로 불규칙으로 있으니까 내가 애쓰지 않아도 걷기만 해도 예쁩니다. 고압계도 여기에 여러분 요만큼 안감이 있어요. 그래서 몸에 들어붙지 않고 좀 얇은 스커트들이 막 몸선 너무 타고 흐르거나 좀 Y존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보완될 것 같고 사계절용이에요. 여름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일 플러스 일보다 훨씬 낫다. 일당 백 하는 룩북들 좀 보여드렸는데 유익 천오백이었죠. <laughs> 어, 오늘 데카브 옷들은 W 컨셉에서 Bora Claire 쿠폰 십 퍼센트가 있거든요. 마음에 들었던 옷들 있으시면 지금 딱 구매하면 좋을 찬스이고, 나는 이 스타일이 진짜 좋다, 이 스타일이면 모든 활동 가능하겠다 댓글 남겨주시면 새우 추천해서 요 니트 드릴 거예요. 이 니트 제가 입어봤는데 그저 그만입니다. 너무 예뻐요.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